저번에 식당 갔을 때 그 시끄러운데도 이렇게 들리긴 들리는데 무선 마이크 같은 거에 비하면 그게 너무 아쉽지.
말.
귀찮긴 해도. 지금 지금 어 금방 왔네.
혹시 모르니 저도 챙겨가야겠어요.
아, 여기야. 바로 옆이야. 이쪽이.
아. 전골이랑 순대랑 마늘수육이랑 같이 나오는 세트래요.
어. 음, 그게 맛있어 보이면 그거 해.
음, 네. <laughs>
주문하기. 예.
예.
일로 왔구나.
되게 깔끔해 보여요. 뭔가 깔끔해 보이고 좀 시원하고 좀 쾌적한 느낌? <laughs>
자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기대했던 그 맛.
기대했던 그 맛.
음, 맛있어.
그건 보리차. <laughs>
짠. 순대 식지 말라고 이렇게 신선로에 나오는 것 같아요. 깨소금? 와.
여기 한번 싸서 먹어보겠어요. 엄청 맛있겠다.
얘 어떻게 먹으래?
이건 그냥 먹는 건가 봐요.
음.
마늘 수육 보쌈? 양념이 돼 있는 것 같아요. 음, 맛있어요.
맛있다. 아, 라면, 예.
조금씩 먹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예, 감사합니다.
아,
네. 아, 셀프 코너에 다 있네.
음. 근데 배불러서 못 먹어. 어렸을 때부터 남기는 거 되게 싫어해가지고 제가.
알맞게 딱 떠갖고 이렇게 먹는 게 제일 좋겠지만 미련하게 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.
맞아요. 맞아요.
여기가 선릉이 무슨 역이었지? 선릉역?
삼성역? 삼성역 근처였던 것 같아요. <laughs>
선정릉, 선정릉 백배줌의 위력이다.
아, 선정릉. 아, 대박. <laughs> 아, 그러네. 밥 대신에 그냥 이거를 먹는 게 <laughs> 시간 넣으면 되겠지. 또 찍어요? 요새는 막 이거를 이렇게 세로 쪼갠대요. 잘 될진 모르겠는데, 하여튼.
아, 예전에 부대찌개 라면 진짜 좋아했는데.
아,
그러니 살이 안 찔 수가 있나?
어쩔 수 없죠. <laughs>
무슨 맛인지 알아?
알아서 너무 괴로운.
응.
조금 더 먹을게요. 어, 빨대 안 챙기셨어요?
어. 괜찮아, 그냥 마시면.
밑에 좀 섞어야 될 텐데. 짠.